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입니다. 저번에 제가 이제 가슴의 어떤 해부학적인 자세와 그거의 어떤 function, 기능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딥스에 대한 동작, 딥에 대한 동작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일단은 딥이란 동작이 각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가 맞다 틀리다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각도에 따라서 이거는 가슴이 먹을 수도 있고요. 가슴의 운동이 많이 될 수도 있고, 각도에 따라서는 우리 삼두박근의 힘이 좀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역시 딥스에서도, 이 딥에서도 제가 항상 얘기하는 토크의 개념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외회전 토크라는 항상 제가 설명을 하잖아요. 왜 모든 팔과 다리에서 그 회전력이라는 거가 중요하냐면, 어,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말하는 회전력을 억지로 막 비틀면서 너무 막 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우리 진짜 고강도의 어떤 역도 선수나 그 다음에 체조 선수들 있죠. 이분들한테 토크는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로. 그 관절이 회전 비틀리는 그 힘을 이용하지 않으면 순간적으로 어떤 관절의 제위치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막 너무 가벼운 무게나 너무 고반복에 하는 운동을 했을 때 토크를 너무 주면 오히려 그 토크로 인해서 좀 그 관절에 무리가 갈 수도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실제로 다른 데 느낌을 못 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 건, 토크라는 거는 바깥쪽으로 회전을 하는 힘이에요. 결국엔 외회전이니까. 내회전이 되려는 힘에 준해서 내가 그거에 대항해서 들어가지 않으려는 힘 정도까지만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 이해하기 조금 어렵겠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힘을 주는 게 너무 바깥으로 돌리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안으로 돌아가려는 어떤 내가 안으로 돌, 돌아가려는 기전을 안 돌아가게끔 잡아주는 정도의 토크만 주셔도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하고 운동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딥스는 일단 지금 저희는 봉이 이렇게 약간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십일자로 된 평행봉 같은 데서 보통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립 잡았을 때 일단은 뭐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 프레스 동작에서는 항상 여기입니다. 항상 이렇게 놓여져야 돼요. 밑에서 봤을 때 항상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보는 거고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여기 소지두덩이라는 곳과 여기에 있는 척골뼈, 척골뼈, 이 뼈가, 여기 뼈가 두 개 있습니다.
요골뼈와 척골뼈가 있는데 이 척골뼈가 굉장히 힘을 제대로 받아요. 여기에서 결국엔 일로 이어져요. 결국엔 여기 이게 이게 지금 여기서 누르면은 이게 바로 뼈예요. 뼈. 여기서 누르면. 근데 여기 여기에서 만약에 무게중심이 이렇게 눌리게 되면 이 중간에 있는 손바닥에 있는 근막이나 이런 애들이 굉장히 타이트해지겠죠. 타이트해지는 게 아니고 힘이 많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무게가 실리면. 여기 쓸데없이 여기 힘이 들어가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에너지를 전달할 때 뒤에서 여기에서 딱 축을 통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놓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죠. 그래야 뭐 누수가 안 되고 여기서 바로 이쪽 팔을 통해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놓는 거, 일단 그립을 이렇게 잡는 거. 그 다음에 어, 항상 올라왔을 때, 올라왔을 때는 팔꿈치를 보시게 되면 딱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팔꿈치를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돌리시면 이게 내회전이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외회전 토크를 주고 싶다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지금 다르죠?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거울로, 거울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팔꿈치가 이렇게 되면 안으로 돈 거고 이렇게 되면 바깥으로 돈 겁니다. 일단, 일단 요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운동을 했을 때 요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좀 되게 많이 많이 중요한 건데, 이게 지금 팔의 어떤 신전이에요. 팔이 이게 굴곡이고 이게 신전입니다. 신전일 때 진짜 이, 이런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어, 회전근개 손상, 그 다음에 이두박근 건염, 그 다음에 슬랩 올 수 있는 기전을 가지고 있는 운동이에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이 관절, 우리 상완골이 원래 중심에 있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표현하죠. 제가 중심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전방활주 굉장히 많아요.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 평상시에 그러니까 꾸준히 운동했던 분들 말고 이제 막 학생에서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몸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들, 왜냐면 몸이 되게 구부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상완골이 앞으로 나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딥스를 하게 되면 지금 팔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굴러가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밀고 나오는 기전이 있어요. 보통 상완골이 굴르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밀고 나오는데 이미 앞쪽에 있기 때문에, 원래 중간에 있어야 되는 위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뒤로 신전이 되면서 앞에 있는 구조물도 밀어냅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딥스 하시고 어깨 망가졌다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딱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 어깨가 내 중간에서, 중간에서보다 좀 더 앞으로 튀어나왔거나, 내가 딱 보면 알아요. 보면 여기가 유독 좀 앞으로 나온 것 같아. 이 뼈가. 뼈가 뒤쪽은 약간 횡하고 앞쪽으로 많이 나오신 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원래 중심을 잡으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딱 어깨가. 여기서 이렇게 관절의 중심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된 상태도 이렇게 가면 어깨에 굉장히 부담이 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정말 이거는 이게 이제 딥스, 딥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요거를 내가 평가해보고 내가 어느 정도 어깨를 보고 이게 문제가 있으면 얘가 지금 현재는 어, 나 지금 괜찮은데 한 번에 고장나진 않아요. 한 번에 고장나지 않으니까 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게 나중에 손상이 일어나고 미세 손상이 계속 이, 이어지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지금 되게 중요한 걸 좀 설명드리고 이제 또 들어가는데, 자, 팔꿈치가 약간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가면서 바깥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오는 딥스 같은 경우, 밖으로 나갔다 안으로 들어온다는 건 팔이 바깥쪽으로 벌어졌어요. 그럼 가슴 근육에 좀 더 타겟팅을 하겠다는 소리예요. 바깥으로 벌어졌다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팔꿈치가 뒤로 빠졌다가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많이 안 벌어지는 거예요. 뒤로 빠졌다가 그대로 앞으로 나가는 거. 요거는 삼두박근을 좀 더 많이 수축을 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상체가 몸이 앞으로 더 많이 기울어져 있으면 팔이 바깥으로 벌어지는 거와 몸이 좀 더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좀 더 가슴에 타겟팅을 해서 운동을 하겠다는 소리고요. 상체가 좀 더 서 있고 팔꿈치가 뒤로 가서 앞으로 나가게 되면 삼두박근에 좀, 삼두박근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가슴 근육의 힘이 막 엄청, 얘는 가슴 아예 덜, 절단되고 안 쓰이고 얘는 삼두박근만 쓰이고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딥스를, 딥을 하면 어? 가슴 힘이 전혀 안 들어가. 뭐야, 왜 안 돼? 나는 왜 느낌 못 살지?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삼두박근이나 이런 이두박근은 사실 작은 근육인데다가 평상시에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운동을 안 해보신 분들 이 가슴을 이렇게 모으는 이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느낌을 못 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결국에 근육은 최대 수축, 최대 이완, 최대, 최대로 늘어났다가 최대로 수축해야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알오엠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 나와야 돼요. 완전히 들어가야지 가슴이 최대한 늘어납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수축했을 때 가슴이 모일 수 있는 거죠. 느낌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거죠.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아직 초보자이고 아직 근육을 안 써봤기 때문에 느낌을 못 살리는 경우일 수도 있고, 또는 최대 가동 범위까지 들어가기엔 내가 가동 범위가 안 나와서 근육을 제대로 못 늘린다. 그 최대 범위까지 가지 못한 상태에서 어깨 통증이 일어나면 그분은 일단은 딥스는, 딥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자세를 이제 그냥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자, 일단은 소지두덩, 소지두덩에 올려놓는 거 올려놓은 상태에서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끔 항상 거상되지 않게끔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팔을 완전히 펴고, 지금 저는, 저희는 이게 너무 낮아요. 낮아가지고 제가 무릎을 살짝 구부리겠습니다. 구부린 상태로 약간 몸이 뒤로 가면서 가슴이 바깥으로 팔꿈치가 벌어지는 거는 가슴 운동이고요. 이렇게 되는 건 가슴이에요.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건 가슴 운동이고요. 좀 더 팔꿈치를 모으면서 뒤로 들어가되 몸이 최대한 서 있는 거는 삼두 운동이에요. 최대한 서 있고 가슴 운동은 바깥으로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몸이 약간 더 누워요. 다시 한번 삼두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그대로. 이게 좀 낮아서 사실 포지션을 잡기는 어려운데 어, 실제로 헬스장 가면은 좀 더 높은 게 있어요. 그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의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약간 쉽게 하는 방법은, 하나는 헬스장에 있는 분들은 그 어시스트 해주는 기계가 있어요. 그 무릎을 대고 그 추를 꽂으면 그만큼 올려줘요, 걔가. 그걸 하셔도 되고, 또는 벤치 딥으로 해서 모양만 바꿔서 기전만 바꿔서 하시면 돼요. 어, 벤치 딥 같은 경우는 역시 똑같이 손바닥의 아랫부분으로 지지를 하세요. 왜냐면 보세요. 이렇게 보셨을 때 이렇게 하면 손목이 되게 많이 꺾여요. 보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 손목을 덜 꺾을 수 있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손목을 안 꺾기 위해서. 얘는 대놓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도 손목이 덜 꺾였죠. 그러면서 여기 압력이 바로 팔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시 여기도 토크, 요걸 잘 보세요. 팔꿈치 바깥으로 돌리는 거. 이렇게 하면 토크 상실, 토크를 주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최대한 벤치에 붙게끔 내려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밀어내고, 다시 한번 아래로 내려갔다가 밀어내고. 내려왔을 때 어깨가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이런 동작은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항상 귀랑 어깨랑 고관절 항상 일직선 유지할 수 있게끔. 너무 목 앞으로 빼면 어깨에 안 좋은 기전 생기니까 목을 최대한 뒤로 당겨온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대로 내려놓으시면 돼요.
자, 어, 이제 딥스라는, 딥이라는 동작을 배웠는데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이게 가슴 운동이냐 삼두 운동이냐 이런 거는 구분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근육의 각도에 따라서 이게 가슴이 많이 될 수도 있고 삼두가 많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동작을 했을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고 상체가 좀 더 많이 이렇게 기울어진다. 그러면 좀 더 가슴을 운동시키기 위해 각도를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몸을 최대한 좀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가 옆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뒤로 간다. 옆으로 가는 게 아니고 뒤로 간다. 옆에서 보여줄까요? 가슴 근육을 딥으로 운동 더, 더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삼두를 더 먹이고 싶다 그러면 팔이 뒤로 가요. 이렇게 들어가요. 됐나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가슴을 좀 더 운동시키고 싶다 그러면 몸을 상체가 좀 더 세워질 거예요. 아니, 세우는 게 아니고 눕힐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두를 좀 더 하고 싶으면 옆으로 해서 거의 조금 기울어질 거예요. 한 요 정도 기울어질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고, 아까 제가 처음에 중간에 말씀드렸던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어깨가 만약에 알오엠이 안 나온다거나 또는 어깨가 앞쪽으로 나와서 전방으로 활주되어 있는 케이스는 딥이라는 운동이 오히려 내 몸을 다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조금 교정을 하거나 이 부분을 좀 더 개선을 하고 딥을 하든가, 아니면 딥을 일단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항상 다치지 않게 운동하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어차피 운동하시다가 다치면 모든 게 끝나요. 더 이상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근육 만드는 거 다 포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운동하실 때 내 몸을 어느 정도 보시고요. 내가 이걸 할 수 있냐 없냐. 그리고 깊이는 어느 정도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쿼트도 그렇고 뭐 벤치프레스도 그렇고 딥스도 그렇고 많이 물어보세요. 깊이가 어느, depth, depth가 어느, 어느 정도가 좋냐, 깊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 내려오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선까지 내려오고요. 그리고 내려왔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딥, 딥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다 보면 결국에는 내, 잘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앞으로 삐져나오거든요. 이 각도까지 들어가지 않게끔. 그 스쿼트 할 때 골반이 너무 뒤로 말리는 전까지 내려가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딥 하실 때는 항상 조심하시고요. 어떻게 보면 벤치프레스보다 더 어렵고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운동을 제대로 한다면 정말 좋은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운동하시고요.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